아, 어? 잠깐, 퀴디치? 퀴디치인가요? 아 <laughs> 다음날 아침은 비바람이 몰아치고 흐렸지만 트리은 시즌 첫 퀴디치 게임을 하게 돼서 뛸 듯이 기뻤습니다 이거 제가 게임하는 거 아니고 그 디멘터한테 당하는 거 보여주려고 영상만 나올 것 같아요 제발, 제발 그러기를 근데 지금 어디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저기 있다! 얍! 오 되게 빠르다. 너무 말이 없는데. 그리지 게임은 잘 풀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히이! 와, 진짜 극혐 저거 뭐야? 무슨 바퀴벌레 같아? 디멘터가 피우스 블랙. 어 마주쳤네요 눈이. 오. 해리는 빗자루에서 떨어졌지만 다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해리는 디멘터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루핀 교수님은 해리에게 디멘터 퇴치법을 가르쳐 주시기로 했습니다. 해리는 루핀 교수님께 시리우스 블랙에 대해서 물어았습니다 시리우스 블랙은 해리 아버지의 절친한 친구지만 어, 해리의 앞 부모님을 배신했습니다. 교수님은 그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디멘터 퇴지법을 빨리 배우는 게 좋겠다. 아 잠깐만 디멘터, <laughs> 음, 디멘터. 이것도 그냥 넘어갈 줄 알았는데 직접 싸워야 되나 보네요. <laughs> 아 진짜 디멘터는 성으로 불러올 수가 없으니 보가트로 대신할게. 보가트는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단다. 너의 경우에는 디멘터가 나타날 거야. 오, 지팡이로 표적을 조준하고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팔에서 빛의 고리가 생겨날 거야. 완벽하게 하려면 고리가 지팡이를 지나가는 순간 익스펙토 페트로놈이라고 하면 된다. 익스펙토 페트로 자. e l t must r o n u 아, 아 저기다. 아, 예, 아니네요. d i 아, 이 아, 되게 이쁘다. 근데 그쵸. 그 고리가지 나가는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주변의 여러 방을 살펴봐라 자자자, 자, 자. 응? 여기 다 봤던데죠? 문이세 개나 있어. 저기서 하는구나 디멘터랑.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응, 디멘터다 아니다 헤리 보가트가 널 겁주려고 디멘터로 나타난 거야 땡 설마 한번 갖고 안 되나요? 두번 해야 되는구나 디멘터가 여러 리 있을 때는 이겨오는 보가트지만 아 놈들의 기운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 완벽한 주문을 걸면 얘는 무력화 된단다 잠시동안이지만 완벽한 주문을 걸어라. 주문 시간 다 되기 전에 해야지 물리칠 수 있어. 제가, 제가 해냈어요. 잘했어, 에리. 이 주문을 완전히 습득한 것 같구나. 브리리언트. 아, 기, 그리고 컬렉터 카드까지. 기뻐요. <laughs> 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쌤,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애를 강하게 키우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얘왜안 사라져? 얘왜안 <laughs> 사라지냐? 저리 가. <laughs> 아니, 안 사라져, 얘네가. 아에에에에. 어떡해. 자꾸 귀여워. <목소리> 이거 끝이 없겠는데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라는 거예요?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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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어떡해. <목소리> 됐다. 뭐야. 끝이야? 잘했어 해리. 어. 함정 문같생활이어주려으나아 너무 했습니다 솔직히. 디멘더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네가 어떻게 했는지 봐야 했거든. 고맙습니다 루핀 교수님. 말에 가시가 박혀 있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제 뭐가 남아 있을까요? 우리 그 픽시랑. 히포그리프도 하러 가야 되는데 해리는 디멘터 퇴치 수업을 받고 나서 루핑 교수님께 시리우스 블랙과 자기 아버, 아버지가 친구 사이였는지 물었습니다 자꾸 끊기네요 루핑 교수님은 해리의 질문에 놀란 듯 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그를 잘 알고 있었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스케버스가 없어졌어 그리고 바닥에 뭐가 있었는지 알아? 고양이털, 주황색 고양이털이 있었다니까? 너 지금 크룩생필 의심하는 거야? 방금 들었는데 벅비기 말포이로 공격해서 처형당할 거래. 안 돼, 그럴 수 없어. 말포이가 이런 꿍꿍이를 꾸몄던 거야. 벌을 받아야 하는 건 말포이라고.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항소라든지. 항소라. 맞아, 히포그리프를 모아만 사건에 대해 읽은 적이 있어. 도서관에서 찾아보자. 나도 같이 갈게. 근데 해르면은네 고양이는 정말 괴물 딱지야 핀스 부인은 어디 있을까? 크룩 샹크가 크루크생스 부인도 먹었나 보지. 히포그리포 모험에 관한 책들을 읽게 해주실 거야. 비상사태잖아. There, 법률 서적 구역에 있을 거야. 자, 하지만 문제는 일으키지 말자. 문제? 문제? 누가 문제 일으킨대 <laughs> <laughs> 내 책들과 싸우고 얘들아 맞지마 조심해 끝아뭐 계속 나오네 아얜 뭐야 뭐 뒤에서 이러고 있어? 계속 나오네 계속 나옵니다 야해리왜 이렇게 피가 론 법률사적 쪽으로 갈수 있는 길이 있는지 살펴봐 그래 아 이제 론이 나설 때가 됐네요 잠깐만 근데 해리 이리와 이거 먹어 얘들아 그렇지 일단 여기 여기 일단 둘러보고 숨겨진 데가 네 군데가 있대요 여러 번 가능하네. Good. 아, 얘도 여러 번이네. 그 다음에 없고. 음저 응, 위에 올라가려면 어, 여기 올라가서 오 이거 뭐야? 응 이거 어떻게 하, 하는 거죠? 저기로 점프? 아뭐 뭐야 뭐야? <laughs> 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저기로 가는 거구나? 음, 알겠어. 자, <laughs> 여기 했고, 이거 먹고, 오, 뭔가 많이 나왔어. 이거는 셋이서 여, 둘이서 열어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애들을 불러옵시다. 짱 계단 자 아이고 <laughs> 저게 점프가 안되다니 <laughs> 가자 아니 혜리는 왜 안와? 론 내가가서 책을 볼게 너와 혜리는 망을 봐줘 핀스 보이니 오면 소리 질게 어 잠깐만, 아, 아이고, 야, 아이고, 또 얘, 예. 얘, 예. 자, 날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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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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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왜 얘가 필요하지? 굳이? 여긴가? 아 <웃음> 이럴, <laughs> 이럴수가. <laughs> 저기 책이 있다. 좋아, 이제 해그리드의 오두막으로 가자. 별로 어렵지 않았네요, 이번 도서관 탐방은. 법비계 변호에 도움이 될 만한 곳좀 찾았니? 찾았어. 그리고 책은 벌써 해그리드의 오두막에 가져다 뒀어. 잠깐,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전까지 우리랑 같이 있었잖아. 음, 그러니까, 지름길로 갔다 왔어. 서둘러, 마법 수업이 시작하면 안 되잖아. 바로 저기야. 마법 수업. 이런! 이 끔찍한 것들 좀 치워줘! 도망가! 좀 살펴보는 게 좋겠어 마법 수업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그렇긴 한데 매운맛을 보여줘야겠어 뭐든지 간에 오 뭐야 헤르미온은 웬일? 해리 네가 결정해 가자? 괴물 짖이 난리치고 있는데 너희가 좀 도와줘. 와, 페이지를 다 물리칠 때마다 컬렉터 카드가 생길 거야. 총 다섯 장의 카드가 있어. 이거 그 버그이랑 픽시 하는 거랑 마찬가지네요. 어, 행운을 빌어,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어, 누워 수업에 늦어서. 이거 그 기차에서 했던 거랑. 아야 이거 이거. 하나 얻었고두개두개한 <laughs> 개. 두 개, 한 개. 음. 일단 이리 와. 얘들아 이리 와서 뭐. 지금 네 번째입니다. 이제 한 번만 더하면 돼요. 잠깐 잠깐. 아 왜? 얘들아 뭐 하냐? 너희들 뭐 공격을 해? Yeah. Yeah. 됐고, that... 음 yeah. 여기가 그겁니다. 방금 괴물 책? Yeah. 음, yeah. 아이고, yeah. 얘들아 어떻게 죽겠다 와, yeah. 이 너무 너무 빠른데 갑자기? Yeah. 됐다. Yeah. 아이고, yeah. 마지막 카드를 yeah. 얻었습니다. Yeah. 뿅. So 괴물들을 대한 괴물책 토치 완료. Really. 진짜 좀 슬프다. 길들이기를 시도해 봤어야하는데 <laughs> 이런 <웃음> 됐다. 이제 나가서 마법 수업 하나 남은 거를 배워 봅시다. 아이고. 마지막 남은 수업을 하고 응. 음. 그러면 그럼 이제 스킬이 다 열리니까 <laughs> 아 말이 자꾸 붕겨 가지고. <laughs> 네, 그때 이제 호그와트를 둘러봅시다. 미리 둘러봐 봤자. If 아, we w <스> 저 초상화도 다 찾아야 되는데 <목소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리츠 교수에 이어 마법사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유용한 얼리는 마법인 글래시우스를 배워볼 겁니다 자 누가 한번 보여줄래요? 해리포터 네가 하면 좋겠구나 아 근데 저 플리트윅 교수가 아직 카반 영화에서부터 아마 이렇게, 이렇게 안경 끼고 오대오의 검정색 머리로 바뀌지 않았나요? 그때 전 진짜 이상했어요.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제 기억 속에 플리트윅 교수님은 항상 저 은발의 장발인데 응. 아마존 불도반 배부터 시작해 보자. 불끄는 마법인가요? 불 도마뱀과 불을 모두 없애야 한다. 자. 음. 이거 불끄는 거? 물을 얼리는데 글래시우스. 아 물도 얼릴 수 있나 봐요. 불의잔에서나마, 어 이거 살짝 그 템플런 같은 그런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요? 어쨌든 불의잔에서 뭐 아쿠아 아쿠아디멘턴가 아무튼 이런 식의 주물이 또 나오거든요. 불구는 주물. 아, 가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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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다. 오. 옆으로 삐져서 나가서 죽진 않겠지? 우와, 금방 왔네요. 저장 안 해도 괜찮겠지? 얘도 불을 내뿜는 건가 보네. 야, 야, 야. 자, 가자. 제가 지금 굉장히 열심히 비밀의 방 편집 중이거든요? 그거 보다가 이거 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뭔가 답답함이 가십니다. 응, 음, 어, 어! 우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장 저장 안 했는데 다행이다. 우와. 음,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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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뭐 이거 이거 아, 안돼 안돼 안돼. 방패 몇개몇개 몇개 모아야 되는지도 봅시다. 아열 개일 거야 열 개. 비밀의 방에서는 도전의 별이 주문마다 달라거든요아 이거 어? 아! 저 옆에 젤리 못 먹었다 얘네는 다 10개더라고요 방패 개수가 흠. 저기 안에 방패가 있는데? 3개 3개에 5개 그래도 얘가 확실히 비밀의 방음보다 좀 쉬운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나와 저장을 해야겠다 나왜 자꾸 얘를 선택하지? 잠깐, 잠깐, 어, 잠깐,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저거 어떻게 먹어? 먹은 건가 이게? 먹어진 건가 방금? 얘로, 얘로, 얘로 가자. 아, 아, <laughs> 이거 그럼 여러분 죽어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먹은 게 리셋되지 않는 것 같으니까. 그렇죠, 이거 뭐 호박 없잖아 야해 이거 막 방패 먹었다고 뜨고. 아, 너무, 너무, 너무 무서워. 어. 와. 와. 뭔가 재밌다, 확실히. 진짜. 어떡하죠? 아직 하반만 계속하고 싶어. 불회전 <laughs> 진짜, 진짜 지루한데. 큰일이에요. 음. 자자자자자. 아 여기 뭐가? 아? 어? 이건 딱 봐도 이 다리가 돌아가게끔 생겼네요. 어불 붙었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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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다 <laughs> 짱 많아 <웃음> <웃음> 우와 와 진짜 잘 보고 다녀야겠다 진짜 대박이다 끝! 자아 진짜 아주 카바니 최고다 아즈카바니 최고네. 아, 나 반, 반, 어? 반대로 온 거구나. 아 어. 얘네가 좀 모여있으면 편한데. 아. 던져, 던져, 던져. 빨리 던져. 던져라, 빨리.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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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음. 개소나 빨리 던져 여기 좀 모여있어 얘들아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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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다 잡았습니다 어. 자세를 먹고, 아, <laughs> 진짜 이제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되겠다. 아, 이미 놓쳤을 것 같아. 아즈카 반 짱, <laughs> 아즈카 반 최고. 제가 아즈카 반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거든요. 맨날 마법사이 돌이랑 비밀에막 불의 잔을 진짜 주구장창 맞았는데 특히 불의 잔. 뭐요그그세 개만 미친 듯이 보다 보니까 나중에 여기서 한번 죽을까요? 죽자. 죽고 왼쪽을 다시 가는 거. 거기에 방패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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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시스템도 너무 좋아요. 리셋되지 않는다는 게. 진짜, 진짜 대박이다. 역시 아작하면 진짜 짱이다. 너무 좋아. 어쨌든 너무 마법사이돌이랑 비밀의 방, 불의 잠만 미친 듯이 보다가. 어느 날한번 아즈카반을 보게 되었는데 너무 생소한 거예요. 진짜 내가 그 정도로 아, 아즈카반을 안 봤구나. 잠깐만, 나뭐 왔나요? 다 글래시우스 도전을 완수했구나. 헉? 다못 찾았어 다못 찾았어, 다못 찾았어. 아. 네 다시 올게요 <웃음> 뭐가 <웃음> 왜 어땠어 이제 물건을 e s 수있 있어? 럼 이제 제어서서썰썰탈수있 있어 와 신난다 그리고 붐도맨 맘이 해그리드만 해 파란색? 보라색? 뭐 중요하진 않지만 원한다면 글래시우스 도전을 다시 할수있어야리 아니면 나중에 올 수도 있고 음, 나중에 제가 공략을 보고 할게요 지금은 호그와트를 좀 돌아다닙시다 엄청 많이 보네 어쨌든 많이 안 보던 거라서 아즈카반이 정말 재밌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아즈카반 정말 재밌어요. 왜 내가 왜 내가 안 좋아했는지 모르겠네. 게임도 아즈카반이 짱이야.